막걸리 두 개만 두 개만
다 샀나? 진범이가 힘을 씁니다. 야, 그러면 밑에 빠질걸?
예, 가서 괜찮아, 괜찮아. 네, 상하차 6개월 짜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착한 지 6시간 넘었는데 아직도 여자친구 못 생겼어. 어떡할 건데?
여수 여행 챕터 2 시작합니다.
우리 저거 타면 무너질 수도 있다.
예, 그것 좀 그만 좀 찍으면 안 되나? 부담스럽다.
여러분 이번에는 케이블카 올라가는 길입니다. 저 케이블카 처음 타보는데요. 여러분 사진 찍는 남자 어떠신가요? 아, 더러워! 사진을 찍자 임마. 들어온다.
아, 근데 이걸 진짜 유튜브에 올려?
어.
아까 올렸던데 유튜브 채널 있던데?
맞다 이거.
아니 그건 그런데 이걸 올리냐고.
몰라? 진짜 올릴 거냐 이거?
내가 왜 왔겠어 여기?
유튜브 올리려고 왔어?
생각보다 빠르다.
와.
아, 근데 빨라서 그런 재밌다 야. 아닌가?
왜 이렇게 줏대가 없노 돈이? 재밌다라고 밀어붙여야지 그럴 때는.
그래.
이거 이쁘다.
아, 근데 재밌다.
와, 좋다.
밤에 탔어도 예뻤을 것 같은데.
봤어요. 그냥 똑같겠네.
아, 여기 근데 지린다.
우리 카페 갔던데.
네, 어제 똥싼 카페 view 진짜 지리인데.
우버가 아니라.
모국어는 맞지 원어민 아닐지언정.
어, 지유.
어, 만기.
네 여수 놀러 왔나?
니 뭔데 왜 여수에 있는데?
나 친구들 놀러 왔는데.
니 누구랑 놀러 왔는데?
나? 아 재미없다. 그만. 오 젊은이의 자랑 육군훈련소.
야, 하늘 색깔이 진짜 예쁘다 오늘.
내가 예뻐서 그래.
진짜 이 영상에 하나 빼고 다 예쁨. 딱 하나 빼고 다 예쁨.
다 안 예쁘게 해줄까?
아!
아 씨발 그냥 가는 길이면 좀 최대 11분 거리 기사까지 뭐.
힘들어. 힘들다고!
사진 좀 찍어 와봐. 그대여 난 기다릴 거예요. 여러분 지금은 여수 대중교통을 이용 중입니다. 여수 버스가 부산보다 험한 것 같아요.
만기.
응?
뭐 먹고 싶은데?
바베큐 할 거니까 바베큐 목살에다가 싹 비비면 해가지고 회도, 아 회는 없지?
거기서 회 팔걸? 아 근데 회보단 그거 알지?
돌문어?
아니 말고 그 다 꺼져가는 숯불에 고등어.
아
고순조 해 드실?
고등어 순살조림 해먹자고.
고순조?
고등어 순살조림 해먹자는데?
고순조 그거 아니냐? 군대 급식으로 유명한 거 아니냐?
맞음.
그거랑 가자미 먹어.
가자미는 낙동구이.
아씨.
가자미구이.
맞다.
가자미 잡채랑 가자미구이.
아 순간 헷갈렸다.
아씨.
가장 그 월담률이 높은 날.
<laughs> 맞아.
여기 있네. 만났다.
미리 다 알아받았어요.
들어가면 호객행위 개쩔지 않아?
아니 그렇게 심하진 않아.
부산처럼만 안 한다.
아 그래?
여러분 이번에는 해산물을 사러 왔는데요.
근데 진범의 가슴에 개미 붙어있다.
오 그렇네.
감사합니다. 돈 안 받았는데. 아 맞다.
큰일 날 뻔했네.
나도 깜짝 놀랐네. 안녕하세요.
이 정도면은.
네. 와 깨졌다. 아 이거 할머니.
꽝.
옥수수 빠졌어.
야 내 거 보내줄 거야 그냥.
내게 화질이 더 좋다.
그래.
기술한 겁니까?
수조개 한번 살짝 먹어볼까? 내가 한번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익긴 익었나?
얘 회로도 먹는 거잖아.
아 그렇긴 한데. 어떤데?
조금만 더 익히면 되겠다.
확인.
짠.
어떤데? 그릇 조심해야 된다 이거. 다 하면 녹는다.
이번엔 좀 과감하게. 아 뜨거. 왜 이렇게 좋아하는데? 씨.
불쇼.
이거 듀엣 버전이네.
아 비욘세랑.
조개 다 먹어도 쉬운.
만기 비욘세의 엉덩이 실룩거림만 보여줘.
아, 내 눈!
아 이거 못 쓰겠다. 더럽다.
현주이 twerking 해도 twerking.
twerking 어려워.
아, 안돼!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 데이 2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바닷물이겠지?
비린내 존나 나. 고동이다 고동. 이게 다 고동이. 와 밤에 와가지고 고동 잡아서 라면 넣어서 먹자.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여수 여중 여고.
어디 갈 때 찾아보라더니 여고 찾아보고 있는 거가.
아니 나온다고 이게 남을 열받게 하진 않는데 네가 열받는 걸 보고 싶었던 거지.
특정 사람 열받게 하는 거 개 좋아한다. 뭐라고 해야 되지?
그거 송지유가 나한테 그랬어. 아니 그 새끼가 송지유라는 새끼가 내한테 그랬어. 보다 기양했대. 내가 하도 받아주니까 내가 진짜 낙동고 샌드백으로 보였나 봐.
내가 뭐 했는데? 가만히 있으니까 가만히로 보이더라. 그래. 근데 아니었어?
어?
그런 줄 알았는데.
여러분 저 아닙니다. 저 샌드백 아니에요.
You serious?
만기 이번 여행에서 목적은 얼마나 달성한 것 같은데?
이거 목적은 한 78% 정도 달성한 것 같아.
목적이 뭐였는데? 여수 여행.
친구들과 재밌고 즐거운 여행.
그거 아니었다 이거.
맞아. 내 여자친구를 구하는 거지. 근데 나는 이번 그 바닷가에서 그 어디고? 어제 거기서 재현이가 낙오가 된 다음에 같이 택시를 타고 오면서 그 택시 기사님한테 많은 얘기 들었기 때문에 나는 교훈을 얻었어.
있었어? 그걸로 만족해.
무슨 얘기였는데 그런 걸 얘기를 해줘야지.
무슨 얘기를 했냐고?
어.
<laughs> 방송용이 아니야.
그러면 니 노란 딱지 붙는다.
<laughs> 이거 말하면 안 돼.
아, 좀 궁금한데. 아, 얘기해.
그런 거지. 뭐 이제 이런 걸.
지금 일단 휴대폰부터 좀 좋은 걸로 바꾸자.
야, 그래도 좋은 거다.
좋은 건데.
뭔데 팔 아이가?
팔 괜찮은 거지.
맞다.
야, 팔이면 걔 구닥다리지. 몇 개가 나왔는데 아직도 팔을 쓰고 있는데.
홀리 씨.
지금 전국에 있는 아이폰 8 유저들을 비난하는 거.
비난은 아니고 구닥다리인데 이거 가지고 유튜브를 찍는다는 생각 자체가 그런 먹었다는 거지 내 말은.
오, 오,
오, 샹젤리제. 오, 샹젤리제.
왜 이러는 걸까요?
전 모르겠다.
우리는 이제 일로 가면 되고.
괜찮은 것 같은데.
어쨌든 나중에 합류하자 그러면.
그래 그래 쉬고 있어.
나중에 봅시다.
아이. 이따 보자.
마법의 소라 구독님, 송지유튜브 구독을 해도 될까요?
그래 그래.
좋아요를 눌러도 될까요?
그래 그래.
알람을 설정해도 될까요?
그래 그래.
뭐 이런 거 좀 찍어줘. 수박 지키라고 불안한다 보다.
수박 건드리려면 바로 죽는 거 아니야?
여자친구 만들기 실패한 현준이의 소감 한마디.
여러분, 연애가 쉽지 않네요. 뭐라 더 할 말이 없습니다. 조현준의 도전은 부산에서도 계속됩니다.
그럼 먹었다는 거지.
기다려주세요.
끝.